준비! 아멘! 시작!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야 보배. 하루에 딱 한 절만 암송하자. 그럼 어제의 말씀 복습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눈을 감고 시작. 우리 함께 암송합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말씀 암송하기 참 어렵죠? 그렇지만 성경 암송, 말씀 암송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만약에 왕도가 있다면 그 왕도는 바로 반복입니다. 백 번 반복하는 것보다 백한 번 반복하는 것이 낫습니다. 우리가 참 반복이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이 말씀이 입에 붙기 시작해요. 또 입에 붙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판에 새겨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음판에 새겨지면 그 말씀이 인생의 좌표가 됩니다. 가치관이 됩니다. 그리고 삶의 방향이 되고 목적이 됩니다. 놀랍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 암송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은 비어있으면 안 돼요. 불교처럼 마음을 비우라. 여러분, 욕심은 비워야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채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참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성탄을 맞이할 때마다 꼭 묵상하라고 이 말씀 준비했습니다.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눈을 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어, 오늘의 말씀 우리 함께 복습합니다. 어, 오늘 말씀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성경 암송의 힘 삼백육십오, 예, 백팔십이 쪽에 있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선포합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다섯 번째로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가 의외로 성탄의 말씀에 인색합니다. 우리가 해마다 성탄을 맞이하고 그리고 그 성탄의 기쁨을 누리고 있지만 성탄의 말씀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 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뭐 이제 그 정도 이렇게 하시고 그 나머지 말씀에 대해서는 매우 인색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이 암송하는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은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언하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성경 전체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것이 얼마나 중요해요. 우리가 적어도 미가서 오 장 이 절 그리고 이사야 구 장 육 절은 어떻게 해야 돼요? 성탄이 올 때마다 완벽하게 암송해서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반복적 분수법으로 우리 함께 암송해 보겠습니다. 반복적 분수법은 절을 끊어서 의미별로 끊어서 반복하는 것을 반복적 분수법이다, 이렇게 정의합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 우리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다섯 번 합니다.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한 번만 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그 다음 말씀이 뭐죠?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다시 한번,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다음 말씀이 뭐죠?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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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한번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에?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처음이 뭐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그 다음 말씀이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어디에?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어디에 있죠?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다섯 번이라고 이렇게 표기를 했잖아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정말 다섯 번만 하고 암송을 마치려 합니다. 아니, 내옵니다. 다섯 번은 지금 시간상 제가 그렇게 써놓은 것이고요. 여러분들에게 남는 것은 시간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추천합니다. 최소 열 번, 많게는 백 번 정도는 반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착착 붙어요. 그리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디에 새겨진다고요? 마음판에 새겨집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치관이 되고 삶의 방향이 되고 그리고 이 말씀을 대로 믿고 살고 누릴 수 있는 그런 기반이 형성되게 됩니다. 여러분 믿으시고요. 계속 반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우리 선포해 보겠습니다. 암송합니다. 눈을 감고 시작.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라고 콕 찍어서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미가 선지자에 대해서 아세요? 미가 선지자는 소선지자예요. 그렇게 활동을 많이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나라가 무너져가는 절망의 시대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어디서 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예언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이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린다. 여기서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한 국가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하고 더 나아가서는 온 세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는 굉장히 작은 마을이었죠. 그렇지만 거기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coughs> 이 베들레헴은 그리고 에브라다를 덧붙인 것은 메시아의 출처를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나중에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탄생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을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 분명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예수님은 아, 지금 미가 선지자는요, 예수님의 탄생을 지명까지 콕 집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에브라다는 베들레헴의 옛 이름이고 다윗 가문의 그 뿌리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오심은 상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예비하고 준비하신 구속 사역을 이루어가는 그런 장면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다음 말씀에 보니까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다 족속 중에서도 베들레헴 에브라다는 작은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이다. 이것은 세속적인 정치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구속의 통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백성의 요구에서 나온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이다. 이렇게 정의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설명하면서 그의 근본은 상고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상고라는 것은 인간의 기억과 기록이 닿지 않는 아득한 예시점을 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우리의 역사라는 게 있잖아요. 그 역사라고 하는 것은 몇 년, 몇 월, 며칠 뭐 이렇게 기록이 될 수 있지만 이 상고는 기록될 수 없는, 인간으로서 기억할 수 없는 그 영원을 의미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영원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이제 그 태초라고 하는 말과 동일한 말인데요. 이것은 케뎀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이것은 시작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베들레헴 에브라다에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이 미가 선지자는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쭉 보게 되면 어, 석가모니처럼 왕의 아들로 태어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그 구유에, 그래서 방에서도 아니고 그 말구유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지역도 굉장히 협소한 지역, 그리고 유다 지역에서 영향력이 전혀 없는 지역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어제 우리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그 한 아기 그리고 한 아들 이렇게 묘사를 하잖아요. 아주 약한 모습, 연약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시는 그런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이렇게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오실 때 화려하게, 멋지게, 그리고 좋은 가문에서, 그리고 막강한 힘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라 아주 연약한 모습으로, 그리고 아주 작은 동네에 미천한 모습으로 나타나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역사는 아주 소소하게 시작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만약에 하나님의 역사가 크게 아주 대단하게 시작된다면, 아, 정말 하나님의 역사야. 시작부터 뭔가 달라 하고 사람들은 그렇게 인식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 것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변방에 있었거든요. 다윗을 선택할 때도 사람들이 볼 때는 볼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야, 저 사람이 무슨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정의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소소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 같이 소소한 존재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말씀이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 그리고 마태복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말씀이죠. 이 말씀을 저는 엄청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성경 암송학교 사역을 시작하면서 사람의 어떤 기대나 도움이나 헌금이나 십일조나 이런 거 없이 시작했거든요. 교회는 어느 정도만 성장을 해도 어, 헌금을 내는 성도가 있고 십일조를 내는 성도가 있고 감사헌금을 내는 성도가 있지만 성경 암송학교 사역은요, 완전히 변방사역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 십사 년 동안 끊임없이 쉴 새 없이 이 사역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경 암송에 관한 책들을 스물다섯 권이 넘도록 집필할 수 있었던 것은 이건 엄청난 은혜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성경 암송의 힘 삼육오도 이렇게 제가 집필한 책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재정을 놓고 보면 한 열 명도 안 모이는 개척교회 재정보다도 훨씬 약해요. 어떤 그 교회들은 십일조도 있고 감사헌금도 있고 주저헌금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 그런 게 없어요. 후원하시는 분들이 기껏 후원해봤자 만 원, 이만 원. 그리고 어떤 개척교회에서 오늘 아침에 오만 원 보내셨더라고요. 그런데도 놀라운 것은 이 성경 암송학교를 통해서 제가 계속 듣고 있는 거, 지금 해외 선교사님들이 테필린 복음을 선포하면서 정말로 그 지역이 복음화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힌두교 사람들 그리고 무슬림 사람들이 테필린 복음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얼마 전에도 여러분 홈페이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필리핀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테필린 복음을 따갈로그로 번역해서 그들에게 함께 선포하는 가운데 그들이 예수님 영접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고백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작을지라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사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는 놀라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그 열매는 엄청 풍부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모습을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예언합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얼마나 작으면 그 유다 이스라엘의 나라 자체가 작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보잘것없고 연약한 베들레헴 에브라다, 그 협소한 그 지역에 예수님께서 오실 것인데, 너는 유다 족속 중에서 작을지라도, 저는 작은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그렇지만 작지만 끝나지 않습니다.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리고 그의 역사는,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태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에게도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참 이렇게 뉴스를 듣거나 또 이 지인들의 소식을 듣다 보면 너무나 가슴 아픈 일들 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냥 톡 하고 터지면은 그냥 무너질 것 같은 그런 안타깝고 위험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에는, 우리의 근본은 뭐예요? 상고의 영원의 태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오늘 하루도 풍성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에서부터 구원을 준비하신 하나님, 베들레헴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참된 생명과 구원의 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도 예수님의 참빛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주님, 저희가 보기에 작고 초라한 자리에서도 주님의 뜻은 이미 시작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조건과 환경이 아니라 영원하신 주님의 계획을 신뢰하게 하시고, 오늘도 베들레헴 같은 순종의 자리에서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병상 가운데서 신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실패로 인해서 안타까워하고 가슴을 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소생할 수 있음을 믿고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